안녕하세요. 다양한 국내 브랜드의 안마의자 안마기를 한 곳에서 비교 체험해 볼 수 있는 안마의자 편집샵 미스터휴 방방의 문어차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출시한 후지의료기 안마의자 엠알 팔천 제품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후지의료기 브랜드는 천구백오십사 년 일본에서 세계 최초로 양산형 안마의자를 개발 및 생산 유통하며 세계 최초로 특허 기능을 취득하고 현재 여러 특허를 보유를 하고 있는 일본 내 안마의자 판매 일 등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오늘 소개할 후지의료기 엠알 팔천 제품은 약 구백만 원대의 제품이며 라이트 브라운 색상과 다크 그레이 색상 두 가지 제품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후지의료기 엠알 팔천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지금부터 후지의료기 엠알 팔천 제품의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의 리모컨 조작 방식은 팔 인치 터치스크린 리모컨으로 메뉴와 코스 선택도 쉽고 손가락 하나만으로 간편하게 작동시킬 수 있으며 마사지 받고 있는 과정까지 스크린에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사이드 리모컨은 터치스크린 리모컨 대신하여 간단한 동작 몇 가지를 누워서 손쉽게 작동할 수 있는 버튼 리모컨입니다. 제품 프레임은 최신 에스엘 프레임으로 누워지면서 프레임이 L자가 아닌 평평하게 일자로 바뀌는 인체공학적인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는 프레임입니다. 기존 에스엘 프레임은 누워지면서 허리에서 허벅지까지는 L자로 누워있는 자세지만 이 제품의 에스엘 프레임은 누워지면서 허리와 허벅지가 일자로 누워있는 자세로 변경됩니다. 제품의 마사지 유닛은 상반신의 포디 마사지 유닛과 하반신의 투디 마사지 유닛을 넣어 더블 마사지 유닛을 채택하였습니다. 마사지 유닛은 독창적인 기술로 결린 부위를 정확하게 마사지하는 지능형 마사지 유닛으로 마사지 볼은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 포디 방식은 에어 방식으로 된 마사지 유닛입니다. 핵심 마사지 볼의 크기는 약 폭 삼 점 오 센티미터, 지름 육 점 삼 센티미터로 평균 사이즈의 마사지 볼을 채택하고 있으며 마사지 볼 쓰리디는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약 칠 센티미터까지 앞으로 돌출하며 마사지 볼 속도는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조절되어 평균 사이즈 마사지 볼이기에 깊은 안마감과 속도감을 우리 몸에 잘 전달할 수 있겠네요.
다리부 마사지는 종아리와 발등, 뒤꿈치에 에어백으로 마사지를 하면서 종아리 뒤쪽에 한 개의 롤러와 발바닥은 세 개의 롤러로 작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종아리와 발바닥 롤러는 롤러가 돌아가면서 아치형 돌기가 크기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롤러가 회전하면서 다양한 혈을 지압할 수 있겠네요. 발 부위는 에어백의 강도는 일에서 오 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발바닥 롤러의 속도는 일에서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껐다 켰다로 따로 조절할 수 있어서 사용자의 취향대로 마사지를 즐겨볼 수 있겠네요. 종아리 부위의 에어백의 강도는 일에서 오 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종아리 롤러는 껐다 켰다만 할 수 있고 속도 조절은 안됩니다. 다리부 에어백은 마사지 중에 원하지 않을 경우 각각 온오프를 할 수 있네요. 다리 길이 조절의 경우 자동으로 모터 방식을 채택하여 최대 이십이 센티미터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어백의 경우 목, 어깨, 팔, 손바닥, 골반, 종아리, 발에 탑재되어 강도의 경우 최대 일에서 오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고 자동, 수동 프로그램에서는 각 부위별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의 마사지 프로그램은 크게 자동 프로그램과 수동 프로그램으로 나눠져 있고, 자동 프로그램의 경우 스무 가지의 자동 코스로 되어 있고, 수동 프로그램은 원하는 마사지 종류와 원하는 부위, 위치, 강도, 속도까지 개인의 취향에 따라 조작하여 사용할 수 있겠네요. 또한 메모리 기능이 있어 원하는 마사지 종류, 부위, 위치, 마사지의 강도, 속도 등을 저장해 두고 원하실 때 꺼내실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안마의자를 끄면 강도, 속도, 마사지 종류 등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메모리 기능을 유용하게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특별한 기능은 헬스케어 프로그램으로 제품에 손가락을 넣어 사용자의 혈중 산소치, 심박수, 피로지수, 미세순환을 체크하여 사용자의 컨디션에 맞게 프로그램을 추천하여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온열의 경우 목, 손, 등, 종아리 부위에 장착되어 있으며 등 온열은 상체 전면부로 옮겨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네요. 온도는 각 부위별로 약간씩 다르게 적용되었습니다.
제품의 마사지를 제외한 부가 기능으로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 원하는 음악이나 영상 등을 틀어 스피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를 받는 동안 핸드폰을 무선 또는 유선으로 충전할 수 있게 충전 단자 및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안마의자에 사람이 접근할 때 제품이 사용자의 접근을 감지하여 측면 패널에 라이트가 빛이 나게 되어 있네요. 자동으로 라이트가 켜지는 게 싫으시면 오프 기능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제품을 직접 체험해 보았을 때 느껴졌던 안마감을 간략하게 전달드려 보자면, 외관상 사이즈가 큰 사이즈로 제 체격에도 넉넉한 제품이었고, 생각보다 상체는 마사지 시 강한 마사지를, 힙 쪽은 부드러운 마사지를 추구하는 제품이며, 다리부는 롤러와 에어백으로 강한 마사지를 하는 제품이었네요. 두 개의 마사지 유닛을 사용함으로 빠르게 여러 부위를 마사지 해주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후지의료기 엠알 팔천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후지의료기 엠알 육천 제품은 약 사백만 원대 제품이며 라이트 그레이 색상과 라이트 브라운 색상 두 가지 제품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후지의료기 엠알 육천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우선 이 제품의 리모컨 조작 방식은 오 인치 터치스크린 리모컨으로 메뉴와 코스 선택도 쉽고 손가락 하나만으로 간편하게 작동시킬 수 있으며 마사지 받는 과정까지 스크린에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제품 프레임의 인체공학적인 에스엘 프레임으로 머리부터 힙까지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는 프레임입니다. 제품의 메카 유닛은 독창적인 기술로 결린 부위를 정확하게 마사지하는 지능형 메카로 마사지 볼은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 쓰리디 방식은 에어 방식으로 된 메카 유닛입니다. 핵심 마사지 볼의 크기는 약 폭 삼 점 이 센티미터, 지름 육 센티미터로 평균보다 약간 작은 마사지 볼을 채택하고 있으며 마사지 볼 쓰리디는 일에서 사 단계로 약 구 센티미터까지 앞으로 돌출하며 마사지 볼 속도는 일에서 오 단계까지 조절되어 작은 마사지 볼이기에 깊은 안마감과 속도감을 우리 몸에 잘 전달할 수 있겠네요.
다리부 마사지는 종아리와 발등, 뒤꿈치에 에어백으로 마사지를 하면서 종아리 스크럽이 작동을 하며 종아리 뒤쪽에 한 개의 롤러와 발바닥은 두 개의 롤러로 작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종아리와 발바닥 롤러는 롤러가 돌아가면서 아치형 돌기가 크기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롤러가 회전되면서 다양한 혈을 지압할 수 있겠네요. 발 부위의 에어백의 강도는 일에서 오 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발 롤러에 껐다 켰다로 따로 조절할 수 있어서 사용자의 취향대로 마사지를 즐겨볼 수 있겠네요. 종아리 부위의 종아리 스크럽과 롤러는 같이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에어백은 마사지 중에 원하지 않을 경우 각각 on off를 할 수 있네요. 다리 길이 조절의 경우 수동으로 스프링 방식을 채택하여 최대 십사 센티미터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어백의 경우 어깨, 팔, 손바닥, 골반, 종아리, 발에 탑재되어 있고, 강도의 경우 최대 일에서 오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고, 수동 프로그램에서는 각 부위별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 프로그램일 때는 각 부위별로 끌 수는 없습니다. 이 제품의 마사지 프로그램은 크게 자동 프로그램과 수동 프로그램으로 나눠져 있고, 자동 프로그램의 경우 열두 가지의 자동 코스로, 수동 프로그램은 원하는 사-, 마사지 종류와 원하는 부위 및 위치, 강도, 속도까지 개인의 취향에 따라 조작할 수 있겠네요. 또한 메모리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마사지 종류, 부위, 위치 및 마사지의 강도, 속도 등을 저장해 두고 원하실 때 꺼내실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안마의자를 끄면 강도, 속도, 마사지 종류 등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메모리 기능을 유용하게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열의 경우 허리 부위에서 장착되어 있으며 허리나 상체 전면부에 온열 패드를 옮겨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네요. 온도는 약 삼십팔 도에서 사십이 도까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마사지를 제외한 부가 기능으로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 원하는 음악이나 영상 등을 틀어 스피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지저분할 수 있는 발바닥 커버를 쉽게 분리해서 세탁이 용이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직접 체험해 보았을 때 느껴졌던 안마감을 간략하게 전달드려 보자면, 외관상 사이즈가 중간 사이즈로 제 체격에도 무리가 없는 제품이었고, 생각보다 상체는 마사지 시 부드러운 마사지를 추구하는 제품이며 강한 제품을 싫어하거나 여성, 노인분들에게 잘 맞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후지의료기 엠알 육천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후지의료기 피에프씨 칠천구백 제품은 약 칠백만 원대의 제품이며 베이지, 스모크 베이지, 블랙 총 세 가지 컬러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오늘은 그중 스모크 베이지 컬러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후지의료기 피에프씨 칠천구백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후지의료기 피에프씨 칠천구백 제품의 특징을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의 조작 방식은 사 점 일 인치 풀컬러 터치스크린 리모컨으로 작동법도 간편하며 제품이 작동되는 기능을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 키와미 메카 프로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후지의료기만의 독자 기술인 더블 sensing으로 정확한 어깨 위치와 신체 척추 굴곡을 일곱 개 압력 포인트로 빈틈없이 감지해주며 마사지 볼이 최대 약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가량 돌출하며 속 근육까지 깊숙이 닿을 수 있게 심층 마사지를 선사해주는 제품입니다. 마사지 프로그램의 경우 총 스물한 가지의 자동 코스와 열두 가지의 부위 집중 코스가 탑재되어 있고 무려 마흔한 가지 타입의 여든다섯 가지 종류로 구성된 수동 코스가 탑재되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마사지 부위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 볼의 경우 자동 코스에서 최대 칠 단계, 수동 코스에서는 최대 십이 단계까지 강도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한 다리 길이 조절은 자동으로 진행되며 척추 라인과 발바닥 부분에 온열 기능이 작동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백의 경우 어깨와 팔, 허리와 골반, 종아리와 발 부분에 탑재되어 있으며 각 부위마다 에어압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라 더욱 디테일하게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 제품에서 엄청 신경 써서 만들어진 제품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을 발견을 했는데요. 발바닥 부위에 뭉툭한 마사지 롤러가 아닌 발바닥 아치 모양에 맞춘 롤러를 사용했기 때문에 더욱 디테일한 안마감을 구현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또한 후지의료기 제품만이 보유한 플랫 포지션 기능은 수평에 가까운 각도를 구현하며 최적의 마사지 자세를 만들어주고 허리와 목 곡선이 최대한 밀착되어 더욱 디테일한 마사지를 구현해주며 장시간 마사지를 받아도 더욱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제가 이 제품을 직접 체험해 보셨을 때 느껴졌던 안마감을 간략하게 전달드려 보자면, 고가의 제품답게 고성능과 뛰어난 안마감을 자랑하는 제품인 것만큼 다른 안마의자들보다 안마볼이 부드럽고 깊게 근육을 마사지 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마치 전문 마사지를 받는 듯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었는데요. 내가 원하는 각도, 강도, 시스템을 보다 디테일하게 조절하며 사용할 수 있으니 다양한 사용자 입맛대로 맞춤 마사지를 즐겨볼 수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맞춰볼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후지의료기 피에프씨 칠천구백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